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구 생일이야 오늘?
준우.
준우 할까? 어. 준우의 준우 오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고마워.
<laughs>
안 되겠는데.
엄마가 할까?
좀 무겁다.
무거워. <laughs> 엄마가 할까? 줘보세요.
진짜 무겁다.
와우.
왕왕왕왕왕. 이거 집중해야 돼. 들피초. 벌써. 너무 높아. 엄마, 내가 안에 들고 갈게.
먹자. 응. 안에 들어가세요.
엄마, 안에 들어가.
같이 들어가자. 준우가 먼저 들어가. 안녕 해주세요. 안녕.
엄마, 엄마도 들어와.
안녕 해줘.
안녕.
해줘.
어? 이. 엄마, 또 뭐가 생기지?
맞나? 그래도 이 맛이 더 나을 것 같다.
응. 맛있다. 짠.
동생이야.
응.
짠. 아빠도 짠. 짠.
지우도 짠. 지우도 짠. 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70m.
Hello 카봇 해줘. 준우야. 안녕. 와, 차 온다. 힘을 내요.
우와, 앞도 안 보이구만. 햇빛 때문에. 와, 아빠는 그냥 안경 쓰고 있지.
안 보여.
아니, 건물 안에 들어가면 돈 줘야 되나? 돈 끊고 와야 되나? 저기 위에. 위에. 고래 움직이지? 맞지? 있지?
어? 어디? 여기 어딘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거 신기하다, 맞지? 이건 뭐야?
들어가봐. 들어가봐. 괜찮아.
왜 못 들어가? 들어가 봐, 괜찮아. 고래네, 고래.
여기 안에 있다.
응?
안에 들어가 보자.
가보자. 우와, 이게 뭐야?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이제 다시 돌아가라.
그래, 일로 나가면 되지.
대박.
어, 엄마도 보여. 나와주세요. 거북이야. 어떻게 된 거야? 어, 나왔다. 거북이 안녕. 거북이 안녕. 안녕.
너무 무겁다.
여기 있네, 여기. 어, 그렇네.
아빠 안에 들어갈래요.
어디에?
아니요.
안에 왜 들어가?
바닷속에 들어갈 거야?
운동할래? 여기 고래 있나 한번 봐. 저리 던져줄까?
짜증 내지 마세요.
준이 아빠랑 재밌게 놀자. 아.
안녕. <laughs> 와, 배 탔어요. 아, 배 탔어요. 안녕. <laughs> 탔다. 아, 잘하네.
짜, 짜, 짜.
아니, 앞에 앞에. 준우 이쪽으로 가야 돼.
아이고, 잘 갔네. 이거? 우리 이거 보러 한번 가볼까?
그래.
가자! 고!
아들 모기 안 물릴란가 모르겠다.
아, 그렇네. 모기 있더나.
엄마.
아무도 없어요? 오, 시원해. 바람 엄청 많이 분다, 그지?
아빠 여기 왜 미끄러워요? 좀 도와줘. 케이크스 여기 온대 여기.
응, 가보자.
여기 있어. 엄마 나 멀리 좀 봐.
어.
정말 내가 그럴 때만 없지만 케이크스 걸지 마봐.
알겠습니다. 안녕 해줘.
안녕.
아.
어디고? 아빠 따라갈까?
아.
뛰어, 뛰어. 준우 뛰어.
으아.
뛰어서 올라가.
어? 아, 물 있어.
물이 이렇게.
엄마 거 먹어, 그냥. 우와.
응?
응? 지지, 지지.